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1.6 가솔린 모델인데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스포티지랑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DRL 디자인이 람보르기니 우루스랑 <laughs> 180마력 괜찮은 연비에 가장 큰 부분은 DCT 미션이라고 뒤로 쫙 밀리는 거예요.
네? 생각보다 닮아서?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시야가 불편할 것 같은데
차선을 바꿀 때 뒤에 차가 잘 봤을까?
창문 오작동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내가 잘못 눌렀나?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사전 예약 30분 만에 예약 대수 8,000대를 돌파했을 만큼 인기가 많은 현대자동차의 베스트셀링 준중형 SUV, 바로 4세대 The All New 투싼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4세대 NX4 투싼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투싼 차주분을 만나러 충청북도 영동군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투싼 NX4 타고 있는 20살 대학생입니다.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는 2021년식 투싼 NX4의 1.6 터보 모던 등급이고요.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내비, 익스테리어 패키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실내외 색상은 뭔가요?
실외 색상은 creamy white pearl, 흰 색상에 안에는 그냥 일반 블랙 색상입니다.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네, 신차로 구매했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1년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옵션 다 해서 차량 가격만 대략 2,800만 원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16,000km 조금 넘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저는 이게 첫 차라서 전에 타던 차는 없습니다.
4세대 투싼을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면허를 딸 때가 되면서 차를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었거든요. 한 3천만 원 정도로 예산을 잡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벤츠 C클래스 중고차, 그리고 스팅어, G70 같은 차들을 중고로 알아봤었는데요. 그걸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니까 부모님이 중고차를 되게 싫어하세요. 신차로 봐라. 그래서 계속 알아보다 보니까 그때가 이제 한창 SUV 열풍이 시작됐을 때기도 하고 SUV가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후보군이 스포티지랑 투싼으로 좁혀졌어요. 부모님이 계속 현대자동차 계열에 있는 차를 계속 많이 타오셨거든요. 그게 5대 이상인가 사면은 VIP로 들어가서 이것저것 또 어드밴티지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왼쪽 커브에
신차로 현대차를 5대 이상 구매를 하시면 뭔가 혜택이 좀 이제 더 들어가는 거네요.
그래서 현대차인 투싼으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모던, 프리미엄, 인스퍼레이션, 그 당시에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있었는데 모던 트림 선택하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원래 이제 프리미엄 트림에다가 옵션을 적당히 넣어서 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도 차가 되게 귀했거든요. 그래서 재고차 위주로 알아보다 보니까 이 사양이 딱 한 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계약을 걸어서 모던 트림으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차주님께서 구매하신 모델이 어찌됐건 1.6 가솔린 모델인데 2.0 디젤이나 1.6 하이브리드는 고민 안 해보셨나요?
디젤보다는 오히려 하이브리드랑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디젤 값도 많이 올랐잖아요.
요새 거의 뭐 200원 더 비싸요.
그거랑 디젤은 애드블루라고 요소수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비용적인 측면으로 계산해보면 사실 가솔린이랑 큰 차이도 없을 뿐더러 옵션 값이 디젤이 한 200 몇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했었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비슷한 사양으로 옵션을 맞춰보니까 차값이 제가 생각했던 예산보다 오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성비로 구매를 하자.
4세대 투싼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디자인이 있거든요. 특히 앞에 이 daylight DRL 디자인이 뒤에서 투싼이 따라오다 보면은
날개가 쫓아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 맞아요. 뒤에서 투싼이 따라오면은 그게 되게 좀 저는 남성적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면부에 보시면 다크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아주 남성미를 추가해주고 있고요. 익스테리어 원 옵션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LED 헤드램프와 LED 방향지시등.
그리고 코너링 램프라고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 이제 진로 변경하거나 지하주차장에서 커브를 돌 때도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해요.
측면부에 보시면 이 캐릭터 라인이 CN7 아반떼와 더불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깎아놨어요.
그게 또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요. 저는 오히려 CN7보다 약간 람보르기니 우루스랑 비슷하다는 <laughs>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더 스포티해 보이고 오히려 멋지게 보여서.
죄송한데 람보르기니 우루스요?
<laughs> 네.
근데 약간 그런 짤들이 돌아다니기도 해요. 실제로 생각보다 닮아서 그때 놀랐던 반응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휠 하우스 또한 굉장히 각진 형태로 돼 있는데요. 사실은 이 친구의 휠은 몇 인치인가요?
원래는 18인치였는데 제가 19인치로 바꿔 껴놨거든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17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익스테리어 2 옵션을 추가해야만 들어가는 19인치 휠을 따로 구매해서 장착을 하신 거네요.
네네. 또 이제 투싼 뒤에 밤에 보면 테일 램프 라인이 이렇게 쫙 이어져 있는 그 부분이 저는 되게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익스테리어 옵션을 추가하셔가지고 LED tail lamp가 들어가는데 확실히 기본 테일 램프보다 이 디테일이 하와이에 있는 모래사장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이 옵션 추가하지 않으면 중간에 이어지지가 않잖아요.
필수 옵션입니다.
그리고 창문에는 히든 타입 와이퍼가 아주 귀엽게 느낌을 보여주고.
그리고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스포티지가 낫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모니터가 위에 가고 center fascia가 이렇게 밑에 있는 그 디자인이 신형 S클래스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장점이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비슷하다고요?
구성이 비슷하지 않나요?
차주님, 전 개인적으로 이 4세대 투싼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10.25인치 계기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10.25인치 계기판에 들어가는 플래티넘 패키지를 넣지 않으신 이유가 뭔가요?
재고차였기 때문에 제가 10.25인치 클러스터를 선택할 권한이 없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옵션을 주문해서 넣는다고 해도 그때 당시에 10.25인치 클러스터를 선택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프리미엄 트림에서 10.25인치를 넣으려면 내비 옵션 넣고 또 뭐 하나 넣고 그러면 그 옵션 가격만 거의 200 몇십만 원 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넣을 엄두가 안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제가 또 이거를 해볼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클러스터를 하나 바꾸려면 이게 완전 대공사가 되더라고요. 대시보드까지 아예 싹 다 뜯어내고 배선도 하고 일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치만 4.2인치 LCD 아날로그 계기판도 되게 별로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처음 봤거든요? 실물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속도 게이지랑 RPM 게이지가 양쪽으로 붙어 있잖아요. 사람 눈이 이렇게 붕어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자연스럽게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핸들은 왠지 익숙한가 했더니 CN7 신형 아반떼랑 똑같은 핸들이더라고요.
차 타는 사람들마다 핸들 되게 이쁘다고 칭찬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1.6 터보라서 부족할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180마력 정도 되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제네시스 계열 차량들을 운행하셔서 저도 자주 타보고 느끼고는 하는데 G80, GV80 2.5 터보 이런 차들보다도 오히려 좀 경쾌하게 나간다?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180마력에 27토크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굼뜨다는 느낌은 없으신 거네요.
네네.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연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서울도 간혹 자주 가는 편인데 갈 때마다 항상 클러스터에 찍히는 연비가 17에서 18 정도는 거의 기본으로 깔고 가거든요.
고속도로에서요.
네네. 시내에서도 잘 타면 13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부럽지 않은 괜찮은 연비를 <laughs> 가지고 있다.
차주님께서 따로 휠을 추가하셔가지고 19인치 휠을 장착했음에도 이 정도 연비가 나온다는 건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차주님, 이 차량의 정숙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이게 4기통이니까 6기통인 차들보다는 부족한 부분들이 있지만 디젤차나 다른 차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정숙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고속에서의 풍절음은 좀 어떤가요?
제가 둔한 걸 수도 있는데 시끄럽다는 느낌은 크게 못 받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산 이 구성 한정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진짜 이 크기에 이 가격대에 이만한 신차 없다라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가성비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이게 차 크기가 거의 구형 산타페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이게 휠베이스가 구형 산타페보다 1cm가 오히려 더 얘가 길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 크기면은 제가 봤을 때 패밀리카로 쓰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이 가격대를 또 신차로 뽑으려면 얘랑 스포티지 말고는 대안이 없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만한 차 없다.
4세대 투싼이 전장이 이전 세대에 대비해서 150mm나 길어졌고요. overhang은 전작보다 줄어들어서 실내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했고 2열 legroom의 수치가 중형 SUV급의 실내 공간을 확보했더라고요. 그럼 차주님, 실제로 실내 공간이 넓다고 하셨는데 2열에 타셨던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땠나요?
저도 가끔 친구들 차를 얻어 타는데 경차랑 이제 제 차랑 해가지고 어디를 갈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확실히 친구들이 제 차를 타려고 하는 <laughs> 그런 느낌도 있었고, 차 잘 모르는 친구들은 중형이 아니라 준중형 SUV인데도 안에 공간이나 트렁크에 들어가는 것들을 보고 되게 큰 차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럼 실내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실내에 그냥 필요한 짐 같은 거 있으면 이게 구석구석에 다 때려 싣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아직까지는 부족함 느낀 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트렁크 공간은 어떤가요?
지금 또 김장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김치랑 농산물 같은 것들을 제 차 트렁크에 가득 실은 적이 있는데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트렁크 용량이 622리터로요. 산타페랑 3리터밖에 차이가 안 난다 하더라고요.
모던 트림의 가성비로 되어 있는 재고차를 구매를 하셨는데 옵션에 대한 만족도는 어떤가요?
저는 생각보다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가격표를 보면 프리미엄 트림하고 모던 트림의 이상하고 제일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뒷자리 옵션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뒷자리 열선이나 뒷자리 에어 벤트나. 근데 저는 거의 대부분을 혼자 타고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웬만한 옵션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불편함을 느끼고 있진 않습니다.
이 차량의 모든 트림의 기본 옵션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같은 안전사양 옵션을 기본 탑재해가지고 안전 편의성도 많이 높여놓은 거죠. 4세대 투싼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큰 부분은 DCT 미션이라고 생각해요. 동호회나 카페에서도 말이 많았잖아요. 저는 차를 살 때 당시만 해도 이 차가 DCT 미션이 어떻고까지 살펴볼 여유가 없어서 잘 몰랐는데, 실제로 경험해본 게 언덕길에서 신호가 걸렸다가 출발하잖아요. 뒤로 쫙 밀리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번은 뒤에 진짜 버스가 있었어서 진짜 시겁했던 적이 있었고, 또 서울에 친구 집 놀러 가서 상가 지하주차장 빠져나오는데 올라오는 길이 막혀가지고 가다서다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 근데 계기판에 경고등이 뜨더라고요. 미션이 과열됐으니까 안전한 곳에 정차하십시오 이렇게 뜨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 뒤에 차들도 쫙 밀렸고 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쓸 수가 없으니까.
네.
올라가서 차에서 딱 내려보니까 이제 차에서 탄 냄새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탔네요?
네네. 이게 되게 마음이 아프잖아요, 차주로서는. 효율이나 그런 부분 때문에 DCT를 달았다고 얘기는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효율 얼마나 아끼려고 <laughs> 진짜 오히려 더 잃는 부분이 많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찾아보니까 DCT 미션이 오르막길에서 계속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면 미션이 과열되면서 클러치가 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정차해두고 다시 가셨더니 또 멀쩡한 거네요.
네. 네네네.
약간 저속이나 언덕에서 꿀렁거림이 조금 있다.
맞아요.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 승차감이 저는 좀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도 부모님이 타시는 차량들에 비해서는 좀 단단함? 저같이 그냥 일상 영역에서 그냥 차를 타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피곤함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그래서 저는 승차감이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계기판은 넣지 않으셨지만 이게 10.25인치 내비게이션에 들어간 옵션을 추가된 걸 구매하시긴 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 지금 다 터치예요. 조작감은 어떠신가요?
저는 그냥 익숙해져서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살짝 직관성은 떨어진다? 그리고 여기가 다 하이 글로시잖아요. 그래서 차를 좀 아끼는 사람들은 손톱이나 이런 걸로 이걸 누르게 되면 스크래치가 날 염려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확실히 신경 쓰이긴 합니다.
10.2인치 내비게이션 안 나오면 이상한 8인치 오디오 들어가 있거든요. 심지어 연식 변경이 되기 전 모델에는 일반 오디오 그냥 <laughs> 확실히 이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택시에도 안 들어가는 <laughs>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거의 필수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살짝 아래에 있어서 약간 시야가 불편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그것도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가끔 고속도로나 산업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과속 카메라를 보고 내 속도가 몇이지? 그렇게 하고 내비게이션을 보잖아요. 투싼은 심지어 풀옵션에도 HUD가 없기 때문에 내비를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차들에 비해서 얘는 그거를 보려면 시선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전방 주시를 어떻게 보면 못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이 저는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차주님 지금 버튼식 기어 노브가 달려있어요. 요건 좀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보지 않으면 후진 전진 하는 게 주차할 때 계속 반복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현대차들 보면 전자식 기어봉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지금 교체를 해야 되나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님, 창문 오토 세이프티 기능 오작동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 있으세요?
맞아요. 저도 창문을 내리고 가다가 춥잖아요. 그래서 창문을 올리려고 이게 창문 스위치 두 개를 다 올리면 계속 조수석 창문은 내려가더라고요. 오히려 더 내가 잘못 눌렀나 하고 봤는데 잘 누른 거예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좀 지나서 다시 올리면 또 올라가긴 올라가나요?
네네네, 올라가긴 합니다.
이게 운전석이든 조수석이든 세이프티 기능이 민감도가 높아서 저항을 받는다고 인식을 하는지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Smart cruise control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 차를 타기 전에도 부모님이 타시는 차들을 보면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도 하나같이 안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큰 불만 없이 쓰고 있기는 한데 좀 불편한 게 사이드미러에 후측방 경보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에 부재가 살짝 불편함으로 다가오긴 하고, 그리고 골목길 같은 데서 후진으로 빠져나오다 보면
삐비빅 하면서 약간 정지를 시킬 수 있는 그 기능이 없다 보니까
후진해서 그렇게 항상 차를 뺄 때마다 살짝 불안함을 갖고 있긴 하죠. 또 다른 단점 같은 경우에는 투싼이 뒤에 방향지시등이 아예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후진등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 차선을 바꿀 때 이게 뒤에 차가 잘 봤을까? 내 차는 밑에 붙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하고 차선을 바꾸고 나서도 괜히 못 봤을까 봐 미안해지는 그런 경우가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차고가 높은 트럭 같은 경우는 진짜 방향지시등을 켰나 안 켰나 모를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 좀 걱정되기는 합니다.
실내 마감 품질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부모님께서 타시는 G80, GV80 그런 차량들하고 비교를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걔네들을 타다가 이 차를 탔을 때는 사방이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확실히 이게 좀 가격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래서 저렴한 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적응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신경이 안 쓰입니다.
4세대 투싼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기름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기 중에는 거의 한 달에 2,000km 정도는 꾸준히 타기 때문에 한 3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 제 나이대에 제일 큰 게 보험료잖아요.
간담이 벌써 서늘해졌어요.
<laughs> 보험료가 자차까지 포함하니까 첫 해에 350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부모님 밑으로 들어놓으신 건가요?
네, 부모님 밑으로 들어갔는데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교체할 때마다 한 10만 원 조금 넘게 그 정도 선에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추천해 주실 만한 옵션 있나요?
내비게이션 옵션을 넣으면 기본으로 따라오게 되는 옵션인데요. 카카오 아이 음성인식 기능이라고 있어요. 어디 갈 때 내비게이션에 주소를 입력할 때 주소를 얘기해도 얘가 한 번에 다 알아듣고, 그리고 또 아침에 차 시동을 걸잖아요. 그러면 오늘 날씨는 어떻고 그렇기 때문에 더위에 유의해라, 추위에 유의해라, 빗길 조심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편하고 운전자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투싼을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하잖아요.
<laughs>
<laughs> 스포티지를 살 걸 그랬나? 하고 후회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그만큼 이제 이득을 보고 산 부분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제가 차를 이게 2,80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잖아요. 이 구성으로 만약에 출고를 하신다면 가성비 넘치게 정말 후회 없이 타실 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4세대 투싼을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